그 녀석한테 식량을 준 건 누구냐며 밥을 먹고 있는 루피를 보고 당황하고 있는 오로성 새턴. 남겨진 쿠마의 모든 기억을 확인한 보니는 베가펑크를 보자마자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쿠마가 10살 생일이 되면 주려고 했던 태양의 목걸이와 함께 루피가 쿠마의 오랜 친구 드래곤의 아들이었다는 걸 깨달으며 마침내 현재로 돌아온 보니는 오로성 새턴이 모든 사건의 원흉이었다는 걸 눈치채게 됩니다. 밀짚모자 일당은 어째서인지 몸을 움직일 수 없었고 배가 고파 지쳐 쓰러진 루피의 모습과 키자루는 센토마루와 보니를 걱정하면서 새턴은 너의 아버지 쿠마는 죽었다며 보니를 도발하죠. 화가 난 보니는 여기서 죽을 바엔 새턴을 먼저 죽여버리겠다며 사이퍼폴요원 알파를 쓰러뜨렸던 니카 같은 미래를 사용했지만 어째서인지 힘없고 약한 펀치밖에 나오지 않는데요. 새턴은 그 녀석의 딸이니 그 이름을 당연히 알고 있냐면서 그게 무엇인지 모르니 참으로 아쉽다고 담담히 말했지만 마음속으로 니카와 밀짚모자의 하얀 모습은 연결짓지 못했다며 안심합니다. 잠깐 방심한 사이 힘이 빠져 쓰러져 있던 루피는 누군가가 가져온 수많은 식량을 먹어치우면서 어떤 녀석이 이따위 짓을 했냐며 당장 해루석 수갑을 채우라고 새턴이 당황하는데 해군과 세계정부를 배신하고 루피한테 몰래 음식을 가져다 놓은 사람은 누구였던 걸까요?